미추홀구가 지난 7일부터 구청 대회의실을 야간 무더위 쉼터로 조성해 주민들에게 개방하고 있습니다. 대회의실 무더위 쉼터는 오는 14일까지 오후 8시부터 다음 날 오전 7시까지 운영합니다. 구는 야간 무더위 쉼터에 얼음물과 휴대용 돗자리 등을 비치해 이용하는 주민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이용 주민들이 증가할 경우 가족 단위 이용객에 대해서는 텐트 설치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인천시가 시민과 함께 특색 있는 지역의 여행 상품을 개발하고 시민 아이디어를 관광 상품으로 만듭니다. 인천시는 지역의 전통 설화나 특색 있는 체험활동 등 매력적인 관광 테마를 시민이 선정해 전문가와 함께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는 군구 테마 관광상품 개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추홀구는 원도시민 제물포역 북광장에 지역 소상공인들과 함께 아트공예 마켓거리를 조성해 핸드메이드 작가와 학생, 제물포 상인이 참여하는 공예 마켓을 올해 15차례 운영할 예정입니다. 연수구는 백제 시절 중국의 길목이었던 한나루와 능어대를 스토리텔링화해 주민과 연수구 예술인이 뮤지컬과 인형극, 웹툰 등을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또 청년을 대상으로 인천관광 콘텐츠 공모전을 진행해 선정된 우수 아이디어를 관광상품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우리 동네 알림입니다. 숯골 마을박물관이 오는 18일까지 매주 토요일 여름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5세부터 초등학교 3학년 사이 20명을 대상으로 하며 숯골 마을박물관 관람을 통해 우리 동네 역사를 이해하고 나무배 만들기 등 체험활동도 진행합니다. 신청은 전화를 통해 마감 시까지 선착순으로 받으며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문화예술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향교 삼색감동 체험운영 안내입니다. 전통 문화교감 가족캠프, 공자와 톡톡톡 청소년 선비를 꿈꾸다, 달빛 공감음악회 등 11월까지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에 인천향교에서 진행하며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미추홀구 문화예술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 출산준비 아카데미 교육 안내입니다. 미추홀구 보건소가 임신과 분만에 대한 두려움을 감소시켜 건강하고 안전한 출산을 돕기 위한 2018년 출산준비 아카데미를 진행하는데요. 연중 실시하며 보건소 등록 임산부 및 수유부를 대상으로 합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임산부 건강교실, 미술 태교교실, 모유 수유 클리닉 등을 진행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보건소 모자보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보건소가 국가암검진표 수령자를 대상으로 국가암검진을 실시합니다. 만 20세 이상 성인 여성을 대상으로 2년 주기로 자궁경부암 검진을 실시하고 만 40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2년마다 유방암 검진을 실시하는데요. 또 만 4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는 2년 주기의 위암 검진을, 만 40세 이상 고위험군을 대상으로는 6개월마다 간암 검진을 실시합니다. 만 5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는 1년 주기로 대장암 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진 장소는 안내문에 제시된 검진기관을 이용해 주시고 문의는 미추홀구 보건소 보건행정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보건소 숭의보건지소가 분만 12개월 이내 미추홀구 주민 20명을 대상으로 산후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다음 달 1일부터 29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11시 숭의보건지소 5층 보건교육실에서 진행하며 산욕기 관리, 산후우울증 예방교육, 요가, 체중관리 등을 교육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미추홀구 보건소 모자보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허난성 학생 태권도단이 8일 미추홀구를 방문했습니다. 허난성 학생 태권도단은 미추홀구 태권도 시범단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미추홀구 태권도 시범단의 화려한 발차기가 펼쳐집니다. 중국 허난성 학생 태권도단의 미추홀구 방문을 환영하는 행사입니다. 중국 허난성 단원들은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에 박수로 화답합니다. 공연이 끝난 뒤 중국 허난성 학생들을 대상으로 태권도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한국 선생님의 구령에 맞춰 힘차게 발차기를 해봅니다.
非常的开心和愉快，也非常感谢中国河南省学生台协和仁川市，各个领导的莅临，很开心，很愉快。
중국 학생들의 방문은 한국의 학생들에게도 새로운 추억이 됐습니다.
열의가 많고 열정이 많아서 되게 배우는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재밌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또 저희를 되게 이렇게 우상으로 보듯이 이렇게 해주니까 되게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과 중국 학생들이 태권도를 통해 함께 소통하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해 3월 미추홀구 태권도협회와 중국 허난성 학생 태권도단은 교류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이번 만남도 협약의 연장선에서 마련된 겁니다.
这一次咱们带了大概有50、60个人来参加活动，感觉非常好，收获很大。所以希望下一次咱们就是有更大的收获。
교류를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중국 시장에 대해 중국 시장이 저희 태권도, 종주국인 태권도를 그만큼 관심을 갖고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번 행사는 한반도 사드 여파로 경직됐던 한중 관계를 회복하고 민간 차원의 교류를 이어나가자는 취지입니다. 미추홀구는 이 밖에도 미용과 전통 의상 등 다양한 문화를 매개로 중국 도시와의 유대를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중국 허난성 태권도단은 미추홀구 태권도 시범단과의 만남에 이어 관광과 쇼핑 등의 일정을 마치고 오는 10일 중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
인천에서 아시아 최대 EDM 페스티벌인 월드클럽 돔 코리아가 올해도 개최됩니다. 인천시는 한국관광공사와 월드클럽 돔 코리아 주최사인 피터팬 MPC와 업무 협약을 맺고 성공적인 개최와 국제 이벤트 유치를 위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구자길 기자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음악 장르인 electronic dance music EDM. 지난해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월드클럽 돔 코리아 EDM 페스티벌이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펼쳐졌습니다. 약 12만 명이 관람했고 외국인 관광객 3만 명을 유치했습니다. 올해도 다음 달 월드클럽 돔 코리아가 인천에서 개최됩니다. 전 세계 DJ top3에 드는 마틴 게릭스와 디미트리 베가스 앤 라이트 마이크, 아민 반 뷰렌 등 120여 개 팀이 참가합니다. 올해 월드클럽 돔 코리아 EDM 페스티벌에는 외국인 관광객 4만 명 등 약 15만 명의 관람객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성공적인 EDM 페스티벌 개최와 다양한 국제 이벤트 유치를 위해 한국관광공사와 월드클럽 돔 코리아 주최사인 피터팬 MPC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인천을 아시아 EDM의 허브 도시로 키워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이 EDM 하면 인천 이렇게 세계적으로 각인이 될 수 있게, 아시아에서는 우리 인천이 딱 그렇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향후 저희가 이제 단지 3일간의 행사로 머무르지 않고 저희가 이제 다양한 어떤 컨퍼런스나 시상식을 통해서 저희가 적어도 이런 인천을 EDM의 아시아의 허브로 만들 수 있도록 여러 차원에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해외 관람객 유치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저희 해외 지사를 통해서 열심히 또 홍보도 해서 inbound 관광객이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이 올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월드클럽 돔 코리아를 통해 아시아 EDM의 허브 도시로 비상하는 인천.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한 출발선에 섰습니다. NIB 뉴스 구자길입니다.
미추홀구가 지역 21개 동 자율방재단과 민방위 통대장 등 200여 명을 대상으로 화재 등 각종 재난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교육을 7일 진행했습니다.
강의는 이수길 한세대 재난안전연구소 연구원이 맡아 재난 발생 시 행동요령과 재난관리 역량 강화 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김정식 미추홀구청장은 골목골목까지 행복한 미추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하다며 이번 교육이 안전 우선 행정을 구현하는 미추홀구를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천시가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인들의 안전을 위해 경로당을 야간까지 연장 운영하고 14곳은 24시간 개방합니다. 시는 독거노인과 쪽방촌 노인 등 취약계층을 위해 지역 600개 무더위 쉼터 경로당을 오후 10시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또 열대야 지속에 따라 한밤중에도 더위를 식힐 수 있도록 14개 무더위 쉼터 경로당을 24시간 운영하고 지역 경찰지구대가 순찰을 돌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시는 무더위 쉼터 경로당의 냉방비를 10만 원씩 추가 지원하고 24시간 운영하는 무더위 쉼터 경로당에는 50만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미추홀구 도화 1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6일 지역 저소득층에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도화 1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중고등학생 1학년 자녀를 둔 한부모 가정 등 저소득층 14세대에 15만 원씩 총 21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도화 1동 관계자는 불황 속에서도 소외된 이웃을 위해 끊임없는 관심과 온정을 베풀어 주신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과 지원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인천시가 여름 휴가철 폭염과 고온다습한 날씨로 인한 식중독 발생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건강한 여름을 나기 위해서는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비누로 손 씻기, 음식은 충분히 익혀 먹기, 물은 끓여 마시기 등 식중독 예방 3대 요령의 실천이 중요합니다. 여름에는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음식 분량만 만들거나 구입하고 부패나 변질이 우려되는 음식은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산이나 들에서는 버섯 등을 함부로 먹지 않고 생선, 조개 등 어패류는 충분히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또 식사 전이나 조리 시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하며 자동차 내부나 트렁크에 음식을 보관하지 말고 아이스박스에 담아 사용해야 합니다. 2018 인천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이 송도 달빛축제공원에서 오는 10일부터 12일까지 3일간 개최됩니다. 올해 13회를 맞는 인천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은 인천 시민들이 참여하고 시민들을 위한 축제를 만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인천의 대표 밴드인 4인조 남성 록밴드 해머링과 올해 펜타 슈퍼루키 선발전에서 동상을 수상한 허니페퍼, 알포19 등이 출연합니다. 인천 사회적 경제기업과 청년 사업가를 홍보하고 인천시의 일자리 정책 소개, 취업 상담 코너도 진행하며 지역 라이브 클럽과 공연팀도 초청합니다. 인천 시민들에게는 티켓 할인 혜택도 제공되는데 금요일권은 50%, 토요일부터 일요일은 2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